형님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날이 추워지고 있는데 건강을 챙겨 하셔야 되는데, 형님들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에요. 건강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이 정신적인 건강입니다. 정신적으로 사람이 바보가 돼버리면 많이 아픈 일도 생기고 그래요. 그걸 형님들 우리 하는 말로 패닉이라고 하잖아요. 패닉. 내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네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건강하십시오. 제가 더 유튜브 더 끌고 갈 수 있을지 어쩔지는 지금 형님들 모르겠습니다. 그냥 또 형님들이 사람이 너무 바보같이 돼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시장의 중앙 종목은 거의 거품을 뿜어볼 정도로 돼야 끝납니다, 형님들. 이제 앞으로 이런 종목들이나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시장에 이제 거품을 뿜어줄 겁니다. 그냥 마음이가 거품 뿜어 드린다 하면 그냥 그게 정답인 걸로만 아셔요. 어떤 이들이 큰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형님들. 형님들 잘 주무시고 건강하니 행복하니 그러셔요. 항상 건강하니 행복하니. 아무것도 아닌데 주눅 들지 마시고요. 항상 자왕 어떻게 해서든지 건강히 정신적으로 또렷하고 조금 힘들면 조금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기대도 돼요. 당연히 기대야죠. 그게 조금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어도 그냥 기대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더 정신적으로 더 이렇게 포근해지고 따뜻해지고 그러시면 정말 좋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에 쫄아버리려면 우리가 이런 거 애초에 <laughs> 이런 거 안 하죠. 형님들. 어떤 이들, 그리고 항상 무료방 조심하시고 총알바지 조심하시고 정말 진실한 방 항상 잘 찾으시길 바래요. 아예 마음의 방은 이제 오셔도 그게 조금 끄끄럽네요. 끄끄러워. 시원하게 해버려야 되는데 싫으네요. 갑자기. 그냥 무료방만 계속 찾아다 보면 많이 이렇게 아프고 많이 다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정말 조용하게 공부하고 조용하게 뭔가를 제시해주는 그런 아주 멋진 형들이 있어요. 그런 성들한테 가십시오. 그런 성들한테. 저한테는 올 필요도 없고요. 저는 완전 개판 아닙니까? 무조건 오는 순간부터 성질 내가지고 가시는 순간까지 성질 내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저한테는 오시지 마세요. 무료방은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성님들. 무조건 다 깨져버리니까. 성님들은 이미 세팅된 상태에서 손님으로 모시는 거예요. <laughs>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 누가 또 이런 말 했다 해서 또 건들지 말고, 쬐깐한 얘기들하고 나하고 친구도 아니고 언제든지 나한테 전화해. 그냥 그 빗대 상하면 2628-4327이니까 언제든지 전화해. 빗대 상하면. 물러갑니다. 형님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셔요. 또 오늘 이게 아, 이제 이것도 형님들 성격에 맞는 사람이나 하지, 저 같은 성격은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시원하게 그냥 지워버리고 싶고 그러네요. 형님들 화이팅! 어떤 상황이고 정 죽어버리고 싶다 그러면 그때 연락하십시오. 그럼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